야, 좀 올려서 해.
승아, 승아!
야, 우리 볼이잖아.
예승아, 볼 보면서!
승우야, 좁혀야 돼. 그렇지.
같이 싸워줘야 돼. 연결. 그렇지.
김태형 또 가야 돼.
자, 이동, 이동, 이동.
벌려, 벌려, 이동아!
이동, 이동.
이동.
최승우.
승우야 붙어.
빨리, 빨리, 몸 돌려, 몸 돌려, 인호 몸, 아니야!
두. 컷. 아, 이거 나오면 붙어도 되는데 사람만 쳐다본다.
예승아, 약해! 그렇지, 좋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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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발로만 하면 안 돼. 어깨로. 그렇지.
그렇지.
그래.
Good. Good. 연결.
빨리 와, 빨리 와.
그렇지.
아, 재영아 눌러서야 돼.
괜찮아. 최승우 잘했어. 최승우 네 뒤에 멘트 봐야 돼.
나가면 안 돼, 진우야.
진우야, 내려서.
반승우 자리 잡아야지.
아이, 관우야! 영찬이 뭐해? 안 받아!
아우나 더 올라와.
오픈!
됐다. 나가야지. 승우야 나가야지.
영찬, 영찬,
너도.
반승우 너도 같이 나가야 돼.
영찬, 영찬, 볼 쪽으로!
가자.
반승우 봤다. 그렇지. 아, 네가 해도 된다니까 반승우.
네가 해. 네가.
아, 쟤 왜 저러지?
관우 잘했어!
그렇지.
반승우 또!
어. 그렇지.
그렇지. 또 같이.
아이고, 지쳤다, 지쳤다.
느리. 봐봐.
야, 1분 됐어, 서승환!
맞지? 커트. 야, 아, 이거는 왜 차?
최승우 네가 해. 야, 네가 가운데 투!
아, 저 오준석!
가운데 투!
아,
나가야, 승우야 나가줘야 돼. 이거 승우야 나가줘야 돼.
가운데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부르지 마, 부르지 마! 따라가, 빨리 따라가!
또 움직여야지.
부르지 마, 나와, 관우!
볼 서 있잖아. 패스 주고.
드리블해!
그렇지.
그렇지. 또, 또 반승우.
한 번 더.
그렇지, 또 지지 마.
Good, good.
아, 까비, 까비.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는 거야.
반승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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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자, 패스 줄 때 패스
가운데 내려가.
공간, 공간, 공간,
야, 나가면
나가면 안 되지.
공간.
그 뒤에
안 되지.
그렇지.
사람 봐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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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영찬아, 거기서 앉아서 빨리
야, 지우야. 길게, 길게.
오지혁.
오지 길게. 야, 타점이 너무 높아, 찰 때.
Good. Good, 좋아. 또 이거 영찬.
연결.
그렇지.
그렇지. 자, 여유 있게.
아이, 진석아, 왜 몰라?
아이, 뒤에 아무도 없는데.
아이, 나와, 나와, 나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야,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승우야 땡겨.
진석아, 이거 왜 물러 있냐고 나와야지.
승우야, 네가
아까 미리 묻었어야지 이거.
좀 더 자신 있게 해.
영찬, 영찬, 와, 와, 영찬이 와.
반승우 또 갖다 붙여야지. 그렇지. 몸살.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야, 아니, 저, 천천히, 천천히. 최승우가 먼저, 최승우 먼저.
아, 뭐야, 야, 인호야 왜 붙어?
시우야, 너무 붙어있지.
뒤에 내려, 내려, 내려. 그래, 그래, 거기 있어.
아직, 아직 기다려, 승우야.
세영아 나와.
가은아, 뒤로 더 가. 빨리 내려가. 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라인 태우자, 라인 태우자.
진우야, 뒤에 잡아.
진석아, 라인.
진우야, 더 뒤에.
그렇지, 인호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승우 반승 이쪽.
반승우 일로 당겨줘, 일로 당겨줘.
이따가 출발. 출발, 이제 출발. 아니, 어디로 가?
말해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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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호 와.
접어. 연결. 출발, 출발.
볼 봐, 볼 봐, 볼 봐.
가운데 출발. 가운데 출발. 아.
가은아, 니거야. 가은아, 니거야.
오케이, good, good.
좋아, 예성이 Good.
자, 최승우랑 가은이가.
인호야, 인호야. 스로인 던지면 그냥 앞으로 공간 넓게 해야지. 왜 안으로 좁혀 왜?
야, 가은아, 3번에 지금 주고 받아. 바로 주고 받아.
네, referee 드리블.
빨리 줘, 최승우. 야, 최승우.
천천히 해, 천천히. 뭐.
야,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최승우. 안으로, 안으로 드리블, 안으로 드리블.
달라고 해야 돼. 자신 있게, 진우야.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예성이 가져가.
오케이.
아이, 빨리 가져가야지. 아까 나와야지. 왜 불러?
한 번 더. 야, 승우야 더 물러야 돼.
한 번만 더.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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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최승우 더 물러, 최승우 더 물러.
Good.
사이드야, 사이드.
그래, 그래, 이거야. 아,
오케이, 반승우 good.
그렇지, 반승우
연결.
영찬이, 영찬.
줘. 그렇지.
버텨. 같이 올라와야 돼. 진우야.
가은아, 같이, 같이, 같이. 야, 태영아, 가야 돼.
야, 야, 예성이 있잖아.
라인, 라인, 라인 up. 시우야 업사이야 걔.
진석아 위험하다 지금.
시우야, 없어요, 없어요.
나도 반대 사람.
최승우 내려가줘야 돼.
영찬이 뭐하냐?
그렇지.
아, 좋아, 이중민.
됐다, 연결. 아, 그 잡자. 승우야 좀만 더 침착하게. 반승우 잡아놓고.
승환아, 치다가 그냥 골밑 올려. 드리블 많이 하니까 더 힘든 거야 지금.
시우야, 뒤에 멘트.
연결, 연결.
연결, 태영아, 연결!
그렇지. 나가줘야 돼. 최승우 나가야지. 아, 됐다.
더 가야 돼. 네가 해야 돼, 해야 돼.
네, 해봐, 해봐.
좁혀, 좁혀, 좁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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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태영, 태영.
좋아, 어이.
오케이, 오케이.
또 내려, 내려, 내려.
좋아, 바로 잘했어.
야, 시우야, 빨리 또 내려.
야, 승호야, 방금 반승우 볼 잡았을 때 네가 사이드로 나와주면서 볼을 받아줘야지. 거기서 구경만 할 거야, 최승우. 어? 알겠지? 볼 봐, 볼.
예승아, 바로 주고받아 지금.
야, 반승우, 지금
주고받아.
아, 안에서 해야 돼, 안에.
가까이로, 가까이.
너무 잘하고 있어. 더 해야 돼, 더.
안 돼, 안 돼.
승호야, 사람 잡지 말고 위치 들어가야지.
예승아, 여기
야, 반승우 더 내려, 더
지역으로 서야지,
영찬이 인호
내려, 내려.
지역으로.
쪽으로 붙여야 돼.
그래, 좀 안쪽으로. 네가 유리한 위치에 서야지.
승환아, 안으로 와. 너 거기 왜 가냐?
승호야, 네가 유리한 위치에로 더 안으로 들어가.
야, 가온아, 이럴 때 호흡해야 돼, 이럴 때.
최승호 선수. 쉽게, 쉽게.
자, 이노 내려가, 이노 내려가.
가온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기다리면 안 돼.
승호야, 나가줘.
이노 같이, 같이, 재야 같이. 너 좋아, 좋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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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나가줘야지, 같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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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한다.
또 가, 또 가. 준성이 나오면서.
오, 좋아 좋아.
또. 가지마, 승환아.
야, 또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김태형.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벌려라.
승호야, 승호.
일로 와, 야, 영찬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에이, 에이, 에이. 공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라고, 골대 보라고, 골대를.
진우야, 허진우, 안에서 해야지.
승민아, 승민아, 그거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에서 헤딩 해줘야지. 헤딩 안으로.
승민아, 그거 하지 마.
바로 들어가, 골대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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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아.
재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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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하가 해, 재하가 해, 재하가.
승호야, 그거 네가 주워다 주실 필요까지는 없어.
예승아, 예승아, 밑에 쪽에 자리야.
경수 집중하자.
좁혀.
아이, 착해라. 사람 checking 해줘야지. 승우야, 반승우 네가 키가 제일 큰데 나오면 어떡해. 반승우, 니 들어가서 헤딩 해줘야지.
야, 멘트 잡아야지. 네가 내려가서.
그래, 네가 제일 크잖아.
됐어, 됐어, 됐어. 거기.
공 보고, 공 봐, 볼.
승환아, 뒤로 더 가, 뒤로.
볼 봐, 볼, 볼.
양보하면 안 돼. 양보하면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양보하면 안 돼. 그렇지.
야, 가온이, 가온이, 가.
아, 느리겠냐? 그렇지. 걔는 그래도 우리가 한다.
영찬.
됐다.
태성이 들어가.
네 거야.
그치?
네 거야.
아, 왜 불러?
야,
오, 저 움직임 좋아.
네.
야, 승우야, 이거 자신 있게 네가 툭 밀고 나오면 되잖아.
잘하고 있어.
네 건데. 야, 승우야, 네가 밀고 나와도 된다니까, 자신 있게.
오, 좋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환아, 너 지금 영찬이가 이거 뭐야, 그게.
가, 이노 가, 이노 가.
나오면서 지우.
이거, 니꺼야, 니꺼!
어우.
이나! 이나, 한 번만 더 해!
어우.
자!
어우.
한 번 더.
그래!
가, 가, 가.
그렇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같이 나와.
같이 나와야 돼, 같이. 그렇지.
아, 빨리 아, 예승이 나오면 어떡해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받아줘야 돼 이거.
하는 거야, 드리블, 밀어, 밀어, 빨리 밀어.
종이야 이건 바짝이지. 아, 못 돌아섰을 때.
중민아, 물러, 물러, 물러.
돌아서면 계속 치지. 그래, 그래, 끝까지.
그래, 끝까지. 그렇지.
오케이. 자, 봐봐. 방금 봐봐.
재하가 다시 재하가.
다운아, 이 지금 할 때 드리블 할 때 내가 너무 급해. 어? 여유 있게 혼자 내가 무조건 저들 쪽으로 가는 것보다 천천히 사이드로 끌고 나왔다가 여기서 1대1해도 되고 기다려도 돼, 천천히. 미루지 마!
해야 돼.
그렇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자, 중민이랑 시우 어떻게 해야 돼? 가운데로, 그렇지! 시우 가운데로, 가운데!
승우야, 승우야, 볼 잡았을 때 사이드 공간 많잖아. 내 얘기 듣니? 사이드 공간으로 치고 나와봐 한 번만.
반승우 내려줘야지. 태영아, 바짝 해야 돼.
그렇지, 됐다.
이거 네 거야.
그래, 이나! 한 번 더!
와, 나이스 킥!
자, 빨리 빨리 해, 나가야 돼.
오!
그래.
업사이드. 네! 네!
네.
야, 반수야.
아, 났어! 야, 이 사람 한 끼씩이다, 한 끼.
네, 알겠습니다.
이노랑 준석이 자리 바꿔.
네네. 야, 승우야, 좀 더 올라와. 너는 이 앞에 멘트 더 올라와.
리바운드 해야 돼, 리바운드! 떨어지는 거! 반승우 싸워줘야지!
야, 반승우!
승우야, 싸워줘야 돼, 가운데서!
너 또 구경할 거야.
그렇지, 가지마. 나가, 준석이 나가야지. 2대1이잖아, 준호.
그래, 니가 해!
나가라고, 준석. 아이고, 그냥. 그래.
어우. 어우.
야, 승우야! 이거 왜 빠뜨리는 거야, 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좋아!
아, 이거 실수 안 할 수 있는 거야, 승우야.
좋아, 좋아! 괜찮아!
그게 어떤 거야?
반승우야, 더 싸워줘야 된다니까? 가운데서 발 벌려서 받아줘야지.
반승우 나가! 벌려서 나가야지, 반승우!
안성 받자!
그래. 연결.
나와, 영찬 빨리 가.
그렇지.
재야, 재야. 벌려 나가, 영찬아. 아, 예, 진호야, 아, 저 뭐야, 승원아. 뭐하냐, 구경하냐.
아, 진우 태영 좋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야 돼, 이거.
전화, 전화, 또 전화.
두 개 또 만들어.
그렇지. 준석이 몸 돌려, 몸 돌려.
바짝! 이거 바짝! 이거 와야 돼, 바짝 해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기다려.
밀어,
멀어, 멀어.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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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승우 기다려!
킥. 아니야, 1대1이 아니야.
여유 가져, 여유 가져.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그래.
자신있게!
자신 있게, 그래.
자신있게 해봐!
더 밀고 나가.
안승우 해봐!
더 접지 말고 해.
야, 접으면 안 되지!
와, 자신이 없어.
오.
자기가 빠른데 겁이 나니까 접는 거야. 됐다! 같이 나가야 돼.
자, 올려, 올려!
같이 가오나 이거 같이.
가온아, 이거 같이 가야 돼, 같이!
같이.
가운데 같이!
눈치, 눈치, 눈치 채야 돼.
바짝, 바짝! 야, 최승우 바짝!
이거 와야 돼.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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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바짝, 바짝이야, 바짝.
그렇지, 됐어, 준석 됐어.
너 와야 돼, 최승우.
최승우 너 와야
가자!
혼자 툭.
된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이제.
드리블, 드리블. 밀어, 밀어, 밀어. 아, 어디가?
승우야 바짝. 오케이.
아니, 아.
그거 해.
영찬아, 앞으로 가져가면서 찾아야지. 그래서 킥.
두 개 끝만. 아,
야, 승우야, 뒤에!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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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다, 준석아 가자! 니꺼야! 깔끔하자!
아, 좋아, 좋아.
야,
야, 빨리 받아, 승우야.
예승아, 잘 봤어.
최승우 줘! 최승우 줘!
어, 예승이 좋아.
오케이, 여유, 여유, 여유,
이거 재야 나와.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여유. 주 2대 2대
따라가, 따라가. 예승.
가온아, 니꺼! 니꺼, 니가 더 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호, 호, 호.
오케이, 오케이, 호, 호! 가온아, 호!
승우야, 네가 가서 해줘. 야, 저렇게 좀 해봐, 승우야. 어때?
준여봐, 준여봐, 한 발 더. 너무 많이 왔잖아. 한 발 더. 오케이.
너 심장이 터질 정도로 좀 뛰어봐.
영찬아, 던졌으면 앞으로 먼저야.
아, 자신있게 뛰어, 내가
왜 옆으로 갈라 그래?
야! 접지 말고 하라고, 자신있게!
준석이 내려가야지.
태영아 등져. 태영이 등져.
야, 우리 동생이야.
태영이 등지고 받아봐.
야!
등지고 받아봐, 태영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 됐어. 아, 이거 바짝! 못 돌아가게.
자신있게!
다시.
나와, 나와.
그래! 아,
야, 잘했어, 방금!
승우야! 좋아요, 잘했어요.
걸으면서 가운데로 가, 걸어.
그렇게, 그렇게.
야, 시우야, 뒤로 올라, 수비야!
한 명만, 한 명만.
건드려.
반승우 니꺼! 그렇지!
그래.
예승, 예승, 미드필더 재야 나와.
가온아, 이제 걸어서 가운데로 들어가도 막 걸어서 가운데로
예승이 미드필더.
최승우, 최승우, 너 경기 끝나기 전에 이거 한 번 해야 돼.
호흡하면서.
오버랩. 계속 너 수비만 하면. 사람, 사람, 볼, 사람. 그래도 입이 열렸어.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땀 너무 많이. 왜?
벌려, 빨리 벌려, 지금 빨리 벌려, 빨리 벌려.
가온아 천천히 와.
몸 돌려, 몸 돌려. 밀어, 밀어,
야, 손 주는 거.
최승아
밀다가 다 밀다가 공간, 공간.
이거 너 이거 지면 알아서 해. 그렇지.
그렇지. 자, 연결.
됐어.
나가야 돼,
아니,
자신 있게 네가 해.
가온아.
어디야 너 못 잡아 지금.
뺏기면 안 돼. 그렇지. 아유, Referee! 오케이.
야 가온아 나 때려.
거리가 돼?
김예승.
지금 깜짝 놀랐어.
야, 승우야, 들어가. 허진우!
야 안승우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들어가. 떨어진 리바운드 볼에 들어가.
골대 앞으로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골대. 진우야! 허진우! 들어가.
아니야 가온아, 가온아 한 발 더 앞으로 와, 한 발 더 앞으로 와.
떨어져. 가운데로 들어가. 야, 최승우, 너도 리바운드. 최승우! 너도 들어가. 리바운드 볼 해야지.
더 올려, 야, 야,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가운데 어디 있어?
더 들어가.
더 올려,
야 김태형, 너 오프사이드잖아.
더 올리라고, 더 올려.
뭐해? 야 빨리 안 나와. 야 더 나와 빨리. 야 김태형 더 나오라고.
야, 미끄러우니까 리바운드 볼 들어가야 돼, 승우야.
야 더 나오라고. 아 진짜 왜 그래.
리바운드 더 들어가, 들어가.
야 태형아, 아, 오프사이드 라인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네네네. 안 돼. 네.
자, 호흡해, 호흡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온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리 작전대로 해야지.
인호야, 밀어, 밀어, 밀어.
약속대로.
인호야 나가. 인호야 공간,
야 반승우
기다려.
공간, 킥.
내려서 돌아줘.
자, 네 거야.
그렇지, 니거야, 니가 해.
치고 나가.
아, 짧아, 짧다.
자신 있게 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해.
아, 멈칫멈칫. 아이고. 후!
두, 이렇게.
니가! 후! 한 번 더! 오케이.
영찬이, 영찬이 오른쪽 뺑겨려가. 준서 포워드 보고 인호 오른쪽 공격해.
1번이잖아. 1번이면 줘야 돼. 저 가운데 가서 4번으로 돌아야 되잖아. 자 최승우 옆으로 더 세워놓고 해. 손 귀찮으면 저거 강하게 올려 최승우. 야 최승우 더 물렀다가, 더 물렀다가, 더 물렀다가 강하게 타라고.
진우야! 진우야! 진우야, 더 먼저 들어가야 돼. 허진우 잘 안 비비나 봐. 집중력이 좋은데. 오, 좋아. 괜찮아. 한 번 더.
승우야 발 놓고 차, 발 놓고.
진우야! 들어가. 허진우 선수! 내 얘기 좀 들어봐. 지금 들어간 타이밍 늦어.
야 가온아 뒤로 더 가, 뒤로 더 가, 뒤로 더 가서 돌아가야지.
더 먼저 들어가야 돼. 네가 좀 더 빨리 들어가라고.
야 골대 앞으로 가야지.
더 빨리 가. 뒤로 가. 그래. 됐어. 아, 뭐야. 괜찮아. 빨리 내려와.
올려서 받아, 받아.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야 내려가. 아니지 가운데로 가야지.
더 안으로 들어가줘야지.
최승우 네가 놓고 가운데로 가.
시우 도와줘야지. 시우 도와줘야 돼. 최시우 도와줘야 돼.
야 관승우 왜 이렇게 올라갔어 또?
라인 너무 올라가 있다. 오, 안으로! 안으로 잘라가!
그렇지. 아, 주훈이보다 낫다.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B구장 경수클럽 위례FC, A구장 포항 골든주니어 루가노FC 선수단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클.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킥, 골킥.
B구장 위례FC 경수클럽, A구장 포항 골든주니어 루가노FC 선수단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돼? 야, 승우야, 너 자꾸 가운데 지켜야 돼.
앞 사람 앞에 중요한 드리블하다 공간에다가 패스.
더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오케이.
승호야 안으로. 네 거야. 싸워줘야 돼. 싸워줘야 돼.
드리블해.
그래, 끝까지 해.
그렇지.
더, 더. 아, 다 밀려 이거. 벌려, 벌려.
어디가 있어, 태영아.
가라, 가라, 그냥 가라. 아유, 준사가 그냥 가야지.
태영아 안으로 들어와. 어, 다쳐.
어이.
레프리.
자신 있게! 반승우 자신 있게!
들어가, 반대 들어가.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연결, 연결.
준석.
그렇지.
자신 있게.
국진이 나오고.
아!
승호야 네 거야.
승우야, 니까 자신 있게!
아, 멈칫 멈칫.
앞으로, 앞으로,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슈팅. 그래.
오, 나이스.
또 올려!
잘했어, 잘했어.
벌려서 받아, 승호야.
해, 해, 이거 해. 해. 승훈아 해. 드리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볼 봐야지, 볼. 눈치, 눈치. 기다려, 기다려.
벌려, 벌려, 벌려.
눈치 주게끔 만들어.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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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주게끔 만들고.
밀어, 밀어.
커트.
그래.
안승우, 야, 그렇지, 기다려.
아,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어떻게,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괜찮아, 좋아, 좋아. 같이 해. 승호야 좀 더 올라와서 사람. 15번, 15번. 등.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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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
어? 최승우?
봐주는 거야, 뭐야.
야, 최승우! 야, 확 밀어야지. 그거 뭐 하는 거야? 야, 일로 와봐. 야, 손목 잡고 같이 가냐? 산책해.
영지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영차리 가, 영차리 가, 영차리 가. 내려, 내려, 내려. 좁혀서 내려. 좋아, 승원이 해. 드리블.
예.